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임튜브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다시 돌아온 야생입니다. 지난 시간에서 제가 좀 미리 플레이를 좀 해놨거든요. 그래서 가죽을 해놨고 광질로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석탄도 많이 캐놓고 철도 3세트 이렇게 캐놨습니다. 저는 돌을 구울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뭘 해볼 거냐, 광질을 그냥 일자로 쭉 파가지고 다이아몬드를 찾을 겁니다. 일단 찾으러 가봅시다. 그래도 가기 전에는 석탄은, 아니 석탄이래, 횃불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횃불은 있어야 되니까 횃불은 챙겨갑시다. 일단 돌도 조금 넣어주도록 할게요. 섬로강 같은 거랑 어느 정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 횃불 이렇게 해주고 전부 다 만들고요. 이 정도면 됐고요. 석탄 넣고, 자 이제 광질하러 가봅시다. 이쪽으로 일자로 쭉 채굴할 거기 때문에. 뭐지? 얘는 뭐야? 섬로강은 뭐죠? 와! 뭐야? 자, 이쪽으로 쭉 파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왠지 무서워요. 용암 나올까봐. <laughs> 아니, 용암 나올까봐 괜히 무섭네. 이게 보니까 12, Y좌표가 12, 14에서 13, 13이래. 14에서 14 밑에부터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한참 내려가야 되거든요. 계속 내려가 봅시다. 오, 계속 내려가도록 할게요. 석탄이다. 블럭 스터프. 와우, 철. 다이아몬드인 줄 알았잖아. 저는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하면서 다이아몬드를 한 번도 발견한 적도 없고요. 찾아보지도 캐보지도 못했고 찾아보지도 못했고. 근데 이거 왜 섬로가만 있냐요? 섬로가만 40개예요. 40개. 이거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야 돼요.
Yes! 다이아몬드! Come on, 다이아몬드. 몇 개야? Yes, 몇 개야? 나의 운은 10개를 넘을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 8개. 오! 몇 개야? 다이아 몇 개야? 오케이, 마리. <gasps> 17. 야, 이거 올라가자. 또 있다. 또 있다! 끝. 자, 이제 올라갑시다. 와, 운 좋았고. 운 좋았고요. 운 좋았습니다. 운 좋았고요. 그럼 이걸로 이제 석탄도 하나 캐고 해가지고 올라갑시다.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기분도 좋습니다. 그냥 돌 낭비하지 말고 오케이. 응? 여기 광산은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광산이야. 광산. 우리 집 바로 옆이라서 좋습니다. 멀리 안 가도 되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친, 너무 일찍, 너무 금방 마친 것 같아서 석재벽돌도 좀 만들어줄까? 석재벽돌이 느낌이 되게 좋대요. 그래서 석재벽돌도 만들어주고, 석재벽돌도 만들어주고, 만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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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돌 하나, 하나, 하나. 자, 그래서 간다, 간다. 하나, 하나, 하나. 이것도 윤나는 것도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안 쓰는 것들 넣어줍시다. 자, 이제 대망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방어구는 철 세트, 무기는 다이아몬드 세트로 갑니다. 와, 아주 좋은 시간이었어, 가죽아. 너는 안타깝지만 가져야 될 때구나. 철 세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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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그러면 이제 철은 끝났고 이제 무기에 간다. 잠시만.
이거 정리 좀 해주고. 뭐야, 버려버렸다. 그렇다고 버리는 건 아니지. 자, 그러면 갑니다. 1, 2, 3, 4, yes! Let's party! 오케이. 여러분, 보세요. 다이아몬드 캤습니다. Yes! 좋아요. 좋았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그럼 다이아몬드가 얼마나 강력한지 볼까요? 닭다리, 아, 닭다리. <laughs> 닭은 한 방. 둘. 돼지는 두 방. 통계 보시면 일단 제가 좀비를 스켈레톤한테 한 번 죽었고요. 다이아몬드 도끼. <gasps> 와, 완전 빨라. 와, 역시 마인크래프트 초보가 야생 2일차인데 마인크래프트 초보 야생 2일차부터 벌써 다이아몬드 찾다니 영광스럽습니다. 그것도 17개나. 여기는 뭐지? 여기는 뭐야? 이게 뭐지? 이런 데가 있어? 쟤는 뭐야? 어? 에이, 류크는 상자다. 에메랄드, 아카시아나무 묘목, 키 큰 잔디? 키 큰 잔디는 뭐야? 씨앗이잖아. 얘 때릴 수 있나? 야, 왜? 야, 왜? 아, 얘도 몬스터인가 보죠? 좀비나 스켈레톤처럼. 근데 언데드인가 보네요. 아침 돼도 불에 안 타지나 본데? 근데 마을이라고 보기보다는 마을인데 사람이 없잖아. 마을 사람 한 명도 없는 건 뭐죠? 여기 뭐 있다. 우와, 이거 뭐야? 와, 나 이블록 약간 느낌이 좋은데? 아, 가죽? <laughs> 가죽? 뭐야, 가마솥인가? 와, 짱 잘 부시죠, 다이아몬드 곡괭이. 뭐야, 이거? 어? 어?
아, 애기가 있네. 애기 주민이 있고요. 애기 주민. 그럼 여기는 뭐가 있는지 봅시다. 와, 완전 쓸모가 없어요. 자, 밤 돼간다. 이제 집에 가서 자고 나서 다시 탐사를 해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집으로. 그리운 집. 나의 그리운 집. 마지막 한 집만 보고 갈까요? 쓸모가 없어. 키 큰 잔디는 쓸모가 없단 말이야. 자, 이거 몬스터 나오잖아. 가죽만 주면 안 되겠네? 안 줬네? 가죽 안 줬어. 뭐야, 나 누가 활 쐈다. 누가 활 쐈어. 활 소리가 빽 소리가 났어. 우리 집 어딥니까? 우리 집이요. Hey, where's my home? Where is my home? 자, 갑시다. 오, 깜짝이야. 거민 줄 알았다. 자, 일단 빨리 자. 다행히도 저는 아직 56개 스켈레톤 소리 나죠? 자, 그러면 이제 갈색 염소 하나 넣고. 자, 그러면 자, 스켈레톤은 끝장났고, 마을이 어디 있었냐? 마을이 이쪽에 있었죠? 여기는 맞나? <laughs> 기억이 안 난다. 와, 저기 집 부셔진 거 보세요. <laughs> 총체적 난국이야. 아주 총체적 난국이 났어, 난리 났어. 와, 깜짝아. 죽는 줄 알았어요. 순간 협곡인 줄. 순간 협곡인 줄 알았습니다. 다행히 협곡 아니었고. 여기 집 안 가본 것 같거든요. 가봤어요. 이 책장이 마음에 드니까 독서대도 카펫도. 자, 그럼 여기는 아까 털었던 집이죠? 여기도 다 떼어갑시다, 그냥. 이 집 마음, 아, 이 집이래. 이 블록 마음에 들어. 이건 뭐야? 테라코타? 약간, 좋아 보이는 블록 같기도 하고. 어쨌든 마을 사람들이 없어요. 너희 얘한테 주면 얘 줄 수 있니? 멈춰봐. 에? 어딜 가냐? 에이, 멈춰. Stop it.
Stop it. 아니, 변신 안 하나 보네요. 뭐야 이건? 뭐야 이 블록 뭐야? 어? 안 먹어져. 이건 뭐야? 석재 절단기. 바로 돌까지 절단해볼 수 있는 엄청난 시스템. 화분은 필요 없고. 이건 뭐야? 오늘 의외로 운이 좋은데? 내 운이 잘 따라주고 있어, 나를. 아, 뭐야? 아, 이상한 똥 같은 거. 아우, 더러운 거다. 와, 여기 집 굉장히 커. 뭐야, 뭐가 떠내려왔는데? 아무것도. 저 뭐 있다. 있다. 잠시만요. 빨리. 뭐 있다. 아니, 없고요. 자, 그럼 마을 구경 이걸로 다 끝인가요? 수박이다. 아, 요즘에 날씨가 더워가지고 수박도 먹고 싶은데 수박이 없어가지고 집에 사와야 되는데, 아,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한 달에 10만 원밖에 못 버십니다, 저희 아버지. 선물로 죽여줄게. 양고기는 버려, 양털도 버려. 밀 버리고 됐다. 그러면 여기 안 가본 거 같... 깜짝이야. 가봤고요. 집 구경 다 끝났으니 돌아갑시다. 돌아가는 걸로 만족합시다. 우리 집이 이쪽이었을걸요? 우리 집이 이쪽이었을 테니. 그리고 아까 보니까 피라미드인가? 그런 이상한 건축물이 있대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탐험하러 가보도록 할 거니까 지금 아직 녹화 끝난 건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거기가 몬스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횃불 좀 챙겨가지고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좀 더 챙겨서 이렇게 다 놓고 25개, 27개, 27개면 충분하겠죠. 이렇게 두고 됐어. 갑시다. 어두워지는 건 아니겠지 지금? 이쪽에 있는 걸로 봤거든요, 제가.
깜짝이야. 여기 있는 걸로 봤어, 내가. 없어. 어디 갔냐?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분명히. 이쪽에? 이쪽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분명히 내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없으면 찾아도, 계속 찾아다녀도 없으면 뭐, 다음 기회에 찾아다니는 걸로 합시다. 좀 더 찾아보고, 그래서 결과가 못 믿었게 나오면 그냥 가고. 어디 있을까요, 피라미드? 사막 쪽을 좀 둘러볼까요? 사막 쪽을 아니, 아까 저번에 어제 1회차 녹화할 때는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응? 1회차 녹화했을 땐 분명히 보였거든요? 근데 왜 안 보이냐? 오류다, 오류다, 오류 났어. 맵 오류 났어. 저기요, 제작자님, 맵 오류 났어요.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아니, 아까 분명히 1회차 찍을 때는 피라미드가 보였던 것 같거든요? 왜 지금은 안 보이냐? 지금은 안 보여. 지금은 안 보여요. 어? 아니, 진짜 어디 갔지? 아니, 나 여기 요쯤 있었거든요. 진짜 여기 사막 쪽? 아니, 내가 잘못 본 건가요? 아니, 분명히 본 것 같거든요? 제가? 사막 쪽으로 한번 더 가볼게요. 일단은 사막아 나와라. 아, 피라미드 찾고 싶었는데, 탐방하고 싶었는데, 탐험하고 싶단 말이야. 나는 피라미드를 찾아서 탐험하고 싶단 말이야. 안에 뭐가 있는지도 궁금한데. 와, 저기 있다! 저거야, 저거야. 내가 말한 게 저겁니다. 아닌가? 아닌데? 그냥 갑시다, 그냥. 아, 잠깐만. 저거 맞잖아. 아니야? 아, 뭔지 모르겠어. 저거 왜 하나만 있냐? 두 개 있어야 되는데? 두 개. 갑시다. Yes! Holy, holy moly. Holy moly. Holy moly. Holy moly. Holy moly. Holy Holy moly, holy moly. 와, 피라미드다. 피라미드. 피라미드 찾고 싶었어. 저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는 평화로움 합시다. 무서워. 뭐야, 뭔가 있을 것 같아. 와! 와, TNT! 와! 필요, 쓸모없는 것들이 있는데? <laughs> 쓸모없는 게 있는데. 와, 황금사과! 대박. 이거 진짜 희귀한 아이템이라고 들었거든요. 라고 하더라고요. 황금사과. <gasps> 다이아몬드! 오늘 운 빵빵 터지는구만요. 제가 얻고 싶었던 실이랑 뼈다귀랑 화약도 있고요. 뭐야, 아? 이거 처음 보는 아이템인데 이거 뭐야? 이거 뭡니까? 마법에 부여된 책? 뭐 별거 없었네요. 이렇게. No! 파쿠르를 해서 가야지. 블럭 하나하나씩 일일이 써가면서 하면은 좀 아니죠. 나의 파쿠르 실력을 보여주겠어! 오! 이거 TNT에 어떻게 터뜨립니까? 와! 잠깐만! 갑시다. 야! 잠깐만! 잘못 설치했어. 야! 잠깐만! 자, 그냥 이거 다 터뜨려보자. 잠깐만! 자, 아! 여기 다 설치해버려! When you play new Minecraft. 터뜨려. 아! 날 터뜨려줘. 아! 안 터뜨려줘. 안 됐어. 망했어. 자, 오늘 마인크래프트 야생 2회차는 끝이 아닙니다. 어디 뭐냐고요? 집에 가야 되기 때문인데 집에 가는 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납시다. 안녕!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